안녕하세요. 신선한 인사 띵동띵동 배꼽빌라 김승진, 지니지니 승진이, 오늘 밤에 해가 지니, 옛날에는 황진이, 요즘에는 기가지니, 자동차인 엔진이, 그래서 나는 승진이. 자, 오늘 이렇게 혼자 찍는 이유는 어제 형민이 형이랑 이렇게 술을 좀 먹다가 형민이 형이 제 손을 장난으로 이렇게 좀 꺾었는데 다친 건 없어요. 아프진 않았는데 요거를 아이디어를 좀 내서 옛날에 제가 진짜 손을 다쳐가지고 이런 게 다 집에 있거든요. 예? 요거를 붕대를 진짜 내서 형민이 형을 집으로 부른 다음에 그냥 개 이상한 짓을 다 시킬 거예요. 그냥 뭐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이거. 자, 이제 이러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Let's go!
어디야?
야구하러 가려고 온 거야 형 그렇게?
어.
나 못 가지.
어 진짜 다쳤어? 아, 왜 살짝 했는데?
아이씨. 아, 그니까 심한 건 아닌데 금 같대. 어? 나 옛날에 다쳤었잖아 여기. 내가 아직 어 잡지 마 하지 마 형이. 아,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 근데?
급한 거래. 일단 급하게 한 거고 내일 거기 병원 가서 해야지. 어떻게.
어? 급한 거 아니야? 너무 한의원 가서.
한의원 가서 한 거야 동네. 침 맞았는데 이거 어? 이, 아프면은 병원 가보라는데 어떡해.
아씨 미안하다. 아, 침 맞았어?
복장이 지금 야구를 너무 신나게 하라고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나 지금 아니 급하게 오느라 이거 쓰고 왔지.
말했잖아 야구 못 간다고.
아 그래도 불참이야?
잡지 말라니까 왜 잡어. 아,
뭐야? 어 요즘
아 벌써 뭐 야구 시작했어? 해봐 벗어.
아니 나, 나 어디 늘 데가 없어가지고 와.
나 못 가. 이거 어떡해. 운전도 못한다. 내 내일 이거 환승을 해야 되는데 못하.
헬스도 못해. 헬스도 못했다. 어?
할 말이야 동생한테?
아 아니 근데 너무 대충 해줬다 이거.
아 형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한의원에서 한 거라니까.
아니요?
할아버지가 여기 앞에.
할아버지가 가서. 아씨 미안하다. 밥은 먹었어? 술 먹지 마, 술.
대충 먹었지.
염증 나, 염증.
아 몰라, 내일 병원 가보래.
아니 한의원 갔는데 병원을 가보래?
어 엑스레이 찍어보래. 아 잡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아 미안해. 아 내가 아!
형이 이렇게 잡아 이렇게 된 거지 뭐가 이렇게.
아! 아씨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아씨.
여기 다쳤던 곳이잖아.
어?
옛날에 여기 수술했었잖아. 부었다니까 지금 여기가.
근데 야 어디가 부은 거야?
못 움직여.
바, 손 등이 부은 거야?
아 여기 손목 내가 그때 수술했던 데가 재발한 거야.
근데 손목은 별로 이렇게.
아
에이씨 여기 만졌는데 뭘 아유 아는.
미안한 거 맞아?
어? 라라 나오네 여기.
아니 지금 나 이거 하는데 라라 나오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아 잠깐 괜찮냐?
아 건들지 말라고. 아프다고.
밥은 밥 밥 뭐 시켜줘?
됐어. 뭐 맨손으로 먹는 거 힘들어. 뭐 하자. 아 됐어.
뭐 좀 먹었구만. 얼굴 부은 거 보니까.
뭘 먹긴 뭘 먹어.
여기 밤이.
아 됐어. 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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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가. 아야 가.
아 이거 해줄게. 뭐 뭐 먹을래?
가라고.
뭐 먹어 뭐라도 먹어.
안 먹어. 먹긴 뭘 먹어. 아 됐어. 시간 나 시간이야 때우다 가. 오늘 씻지도 못했어 일어나서. 아.
원래 헬스하고도 잘 안 씻잖아.
원래 눈 뜨면 샤워하는 게 내 일상이야.
그래? 미안하다.
아, 진짜 짜증나게 왜 이래.
이거 줘?
아, 됐어.
아니, 어디?
아니 아니.
어디?
손 넣어줘, 손 넣어서.
아, 여기다 해, 이게.
아, 그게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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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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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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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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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
아, 아, 씨다.
아, 땀이 안 나 그러면.
<laughs> 진짜 따. 잠깐만.
아, 땀 났으면 이걸로 해.
여기? 아니야, 손으로 할게. 아.
형 때문에 저렇게 된 거 아니야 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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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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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디, 어디?
아, 씨.
여기?
다시, 다시. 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세 시, 세 시, 세 시, 다섯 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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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아, 다섯 시잖아, 여기가.
안쪽 다섯 시, 안쪽 다섯 시, 안쪽 다섯 시, 아래. 어, 시원해, 시원해. 여섯 시, 여섯 시, 아래, 아래. 쭉, 쭉, 쭉 아래, 아래, 아래. 오, 오, 오.
아, 여기 너도 다는데? 뭐냐? 됐어? 어?
아니야, 좀만 더, 좀만 더. 나 못 씻었다니까 오늘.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 야, 근데 나 세게 안 했는데. 아, 씨. 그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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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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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좀 벗을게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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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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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괜찮아? 아, 병원. 야, 병원비, 병원비 다 실비 되지?
실비 되지. 아, 진짜.
아, 다행이네, 그래도. 아, 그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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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어, 어.
아, 잠깐만, 아, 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말하지 마.
야, 손목인데 그거 한두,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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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또 긁어달라고?
어, 빨리,
어디? 나와봐. 어디?
빨리 저기, 어, 어, 아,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여기? 아씨.
어, 그렇지, 그렇지.
아토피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세게. 어.
야, 뭐 껴!
아니야, 아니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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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열한 시. 열한 시. 아. 아, 빨리.
아, 언제까지 해? 지금 간지러운 거 같지도 않은 마.
아. 아, 좀 이쪽도 긁어줘. 왼쪽, 그거만 긁지 마. 아, 괜찮아.
빨개졌어.
이쪽도 긁고 왼쪽도. 좀 아래, 좀 아래. 아래. 아이씨. 아홉 시, 아홉 시. 뭐 여덟 시 아니고 아홉 시.
와, 씨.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소리 지르지 마.
아니, 나 혹시 세게 안 했는데, 씨.
형, 내가 진짜 딴 거 시키려다 진짜 참은 거야. 이 정도면 다행인 줄 알아. 이거 하고 야구하면 가면 되잖아, 형은.
아, 야구 좀, 좀 늦었는데.
뭘 늦어, 늦게. 아, 가, 그럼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야구, 야, 가, 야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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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구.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저 오른쪽 좀.
아, 괜찮아?
오른쪽.
아, 야, 씨. 존나 근다. 아, 씨.
왜 그래?
여보세요? 아, 지금 승진이네. 아, 승진이 나 때문에 팔 다쳐가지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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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
아니, 여기 팔꿈치.
어.
아.
뭐 먹고 싶어? 지금 먹고 싶은 거 있어? 우리 승진? 예? 서브웨이? 내가 서브웨이 사갈까? 알았어, 사갈게, 사갈게, 사갈게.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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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알았어. 어? 아이씨.
그럼, 아, 어떡하, 그럼 어떡하냐고, 그러면.
아, 형수 지금 임신. 알았어, 아.
아, 가, 그럼 가. 아, 가라고, 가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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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씨.
아, 꼬비 밥도 줘야 되는데.
아,
아, 꼬비 목욕시켜야 돼.
아, 목욕 네가 시키면 되잖아.
좀 더 아래, 아래.
아, 와, 너 진짜 너 등 너무 빨개 지금.
딴 거 들어?
아, 네 맘대로 해. 아, 나 가야 돼 이제.
아, 나 꼬비 밥 좀 줘야겠다. 꼬비 일로 와봐. 꼬비, 일로 와. 꼬비 일로 와. 꼬비 일로 와.
간다 나.
꼬비 일로 와. 꼬비.
아이씨.
꼬비 일로 와.
아, 씨. 아, 아유, 짜증나. 왜 때려, 씨. 아, 씨. 왜 때려, 씨. 아우, 이십 분을 긁었어, 이십 분을. 아, 씨.
아.
야, 이거 봐, 씨.
좀 더 긁어줘, 여기.
꺼져. 아, 씨.
야구하러 가게? 같이 가.
아, 알았어.
나도 야구하러 가게. 같이 가. 이거 좀 풀고. 야구 기다려, 기다려. 나 형수 타고 간다.